이거 매 월마다 제철 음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 달력이에요. 9월에는 은행, 꽃게, 멜론, 석류. <laughs> 도나, 도나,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이뻐. 지금은 오후 5시가 아니라 새벽 5시입니다. 새벽 5시인데 지금 강릉은 단수가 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물이 안 나와요. 단수로 인해서 물이 절수패드 밟고 뭐해도 안 나오고 지금 새벽 7시부터 물이 나오거든요. 30분 동안. 그래서 지금 설거지거리를 쌓아놓고 물은 이렇게 퍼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애기 건 다 생수로 세척을 하고 생수로 끓이고 생수로 씻기고 해가지고서는 애기는 다 생수를 쓰고 있기 때문에 생수를 하나 여기다 해놨고, 뜨거운 물이 안 나오잖아요. 물이 안 나오니까 애기 엉덩이 씻길 때나 애기가 응아했을 때 바로바로 씻겨야 돼서 항상 이 따뜻한 물을 이렇게 데펴놓고 있어요. 물 받고 한 입 먹고 남으면 바로 싱크대로 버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하나도 버릴 수 없이 다 모아두고 있습니다. 이게 7시에 물이 나오거든요. 잠깐 30분 동안. 근데 그 30분 동안 나오는 것도 일찍 너무 빨리 써버리게 되면 한 5분? 10분 나오고 끝나버려요. 어제는 딱 10분 나오고 끝나버렸거든요. 이 물도 계속 길러와야 돼요. 뭔가 제가 여기서 손을 씻거나 뭔가 헹구거나 뭐 이렇게 쓰기 때문에 이거를 물을 길러와야 되는데 어디로 길러러 가냐면 저 지금 애기 욕조거든요. 여기서 물을 길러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화장실 이 용변 문제가 제일 심각한데 이게 물이 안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안에 항상 오물을 모아놓고 한 번에 내리고 있고, 이 물은 제가 손 씻거나 세수하거나 뭔가 씻어낸 물 버리지 않고 이렇게 변기물 내릴 때 좀 더 부어서 내리고 있어요. 이게 텐션감이 묵직하게 있으면 아, 내릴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계속 이렇게 물을 언제까지 받아야 되나 고민이에요. 저 어제 세수만 하고 진짜 저 뭐 한 거 씻지도 않았거든요. 양치만 하고 했는데도 이 물을 벌써 다 썼어요. 여기 있는 걸. 복불복이기 때문에 물이 빨리 소진됐다 그러면 5분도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런 날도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받아놓고 이걸로 쓰고 있어요, 주로.
그리고 물이 나온다 하면 알람 맞춰놓고 씻거나 아니면 애기 빨리 뭐 해놓고 있으면 해놓고, 처음에 강릉에서 절수 물을 조금 수압을 약하게 해서 물 양을 조절해가지고 자율적으로 물을 좀 아껴 쓰세요라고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뭔가 이 감이 좋지 않은 거예요. 갑자기 단수가 되진 않을까, 이 불길한 예감 역시나. 근데 마침 딱 단수가 진짜 하루아침에 됐거든요, 저희는. 이걸로 정말 버텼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거는 그 사무소에서 그 한 집당 3병씩 해가지고서는 주셨어요. 그래서 받아왔습니다. 문제는 애기 용품이나 이런 건데, 진짜 보시면은 여기 제가 이거를 이게 뭔가 석회 같은 석회물질 같은 거 좀 꼈어요. 여기에 흐르는 물에 두 손으로 닦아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숟가락도 <laughs> 저 이거 매일 씻었거든요. 매일 씻지를 못해가지고 지금 분유가 이렇게 됐어요. 이것도 씻어야 되는데 이따가 물이 7시에 나오면 오늘 한번 씻어보겠습니다. 네, 그 물이 저녁에 30분 나오잖아요. 그 30분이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데 애기 빨래를 돌렸어요. 이것도 소량 급속으로다가 겨우겨우 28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물 나오는 시간 30분 안에 돌릴 수 있으니까 지금 이 빨래를 손빨래를 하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이 빨래 애기 것만큼은 빨래방에 가져갈 수도 없고 지금 주말부터 모은 빨래양이 딱 이 정도거든요. 옷도 우유 묻었는데도 이 누런 게 지금 물을 쓸 수 없으니까 애를 잘 <laughs> 계속 제가 한 이틀 3일 이걸 입혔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누래져가지고 지워지지도 않고 쌀몸으로 하거나 이제 좀 뭔가 울 섬세로 해가지고 했는데 이제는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짠! 귀한 생수티입니다. 귀한 생수 한 잔 마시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강릉은 주말부터 토요일부터 갑자기 저녁에 단수가 아예 물이 안 나와가지고 그때부터 진짜 응급 상황이었던 거죠, 저희 집은. 오늘은 수요일이에요. 수요일인데 지금 토, 일, 월, 화, 수 5일을 지내보니까 물이 정말 소중하더라고요. 특히나 애기 있는 집에서는 5일밖에 안 지났지만 육체 피로도가 계속 쌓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조금 우픈 일이 있었는데 불안한 거예요. 지금 할 일들을 이렇게 쌓아놨는데 물 쓸 일들을 다 모아놨는데 이걸 다 하지 못할까 봐 애가 계속 우니까 제가 마음이 너무 조급한 거죠. 지금 빨리 물 쓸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애기는 계속 울고 있으니까 계속 애를 달래는데 이렇게 천천히 달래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빨리 달래야지 빨리 달래야지 이렇게 막 손이 빨라졌나 봐요. 이 물이 딱 7시에 나온다라는 그 생각에 몰두돼 있어서 애기 울음소리도 잘 안 들리더라고요. 애기 그렇게 왕왕 울었는데도 그리고 애기 잘 때 애기 잠시 재워놓고 CCTV 보면서 물 받으러 애기 몰래 재워놓고 물 받으러 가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제는. 과연 다음 주에도 저는 이러고 있을지 아주 궁금합니다. 우리 도훈이는 지금 73일 되었습니다. 이거 tummy time 할 때 틀어놓기 좋은.
Where'd you go? Peekaboo, I found you.
까꿍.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집에만 있으니까 이거를 좀 시켰거든요. 두바이 초콜릿 그리고 말차 라떼. 드름을 하자, 드름을 하자. 도훈이. 화면에는 엄청 통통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그렇게 통통하지 않거든요? 뭔가 화면이 좀 더 퍼지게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 도훈이는. 그치, 도훈아? 카메라를 좀 잘 보는 것 같은데? 너 지금? <laughs> 아이고 좋아. 도훈이 개인기. 아이고 좋아. 이렇게 애가 입을 헉헉 할 때는 트름을 하고 싶다는 신호예요. 우리 도훈이는. 빨리 안아줘야겠습니다.
100kg 아빠의 우유.
98.8kg거든.
98.8kg인데? 자꾸 100kg에 짜증나게? 도훈이 귀여워. 도훈이 안녕. 엄마? 도훈이 엄마? 도훈이 뭘 그렇게 쳐다봐? 응? 도훈아. 도훈이의 시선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우리 도훈이 100일 됐어요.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류도훈이고요. 100일 됐습니다. 오. 안녕. 오늘은 날씨가 엄청 시원하네요. 그러니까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고 있네요. 도훈아. 도훈이 이거 해야지. 도훈이 해야지. 이거 해야지. 응? 도훈이 마스크를 이마에다 했어? 아, 이마에다 마스크 했어? 어? 까르르르르 까르르르르. 누가 이렇게 해줬어, 도훈아? 기분 좋아? 맘마 먹었죠요? 도훈이? 도훈이 맘마 먹었죠? 아, 엄마가 이거 풀어줄게. 샤라랑. 응? 응? 답답했어? 마스크? 이거 하는 거? 응. 그랬어? 잘했어. 연습한 거야. 너무 잘했어. 오늘은 125일차. 도니의 기록. 야. 자, 도훈아.
도훈이 목감기 3일차. 놀이방에 계속 이렇게 가습기 틀어주고 있고 이 가습물은 한번 끓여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 안에도 지금 이렇게 초음파 가습기 켜놔가지고 계속 50도 이상, 50에서 60 정도 그렇게 습도를 유지해주고 있는데 계속 켜놔도 43도 이렇게 떨어지긴 하네요. 한번 환기시키고 켰더니 조금 떨어져서 다시 켜고 있습니다. 푹푹푹! 폭질 폭질 푹푹푹! 도훈이 목이 아직 돌아오지 않아서 계속 이렇게 손수건으로 목을 따뜻하게 해주고 있어요. 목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에휴. 에잉. 그리고 저희 집에 새로운 가구가 왔는데요. 제가 아기 낳고 산욕기 때 너무 허리가 아프고 손목이 아프고 막 그래가지고 남편의 이모님께서 하나 놔주셨어요. 세라젬 할 때 보면은 큰 바람개비 같은 게 있는 풍력발전 있는 곳인데 그게 날씨가 좋으면은 쫙 보여요.
도훈아, 너 소문 다 났어. 이제 안 돼. 끝났어. 이게 진짜 끝이야. 이거 진짜 먹어야 돼.
도훈이, 뽀뽀.